할렐루야. 유월 이십팔일 월요일 큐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삼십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잠언 삼십 장은 아굴의 잠언이다, 그렇게 일 절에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굴은 누군가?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뭐 아굴이 솔로몬의 다른 이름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신뢰할 만한 그런 사람도 그런 그 의견을 지지를 하는데, 사실은 아굴을 솔로몬이다 이렇게 보기는 좀 무리가 있지요. 그럼 누구냐 아굴은? 그러면 솔로몬의 그런 또 솔로몬 시대에 다른 그런 지혜자다 이렇게 보는 그런 사람도 있지요. 근데 발음이나 여러 가지 내용들을 보면 느낌이 이방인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혹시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의 다른 그런 지혜자의 그런 그 잠언을 모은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지요. 일 절 보면 야게의 아들 아굴이 말한 잠언이다. 이 사람이 이디겔에 말하고 이디겔과 우갈에게 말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해서 우리가 전혀 들어보지 못한 그 아주 생소한 그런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그냥 성경이 이야기하면 성경을 그대로 받는다 이런 그 마음을 가지고 아굴의 잠언이라고 그러니까 아굴의 잠언이구나 이렇게 딱 받아들이면 좋겠습니다. 이거를 뭐 발음이 어떻고 내용이 어떤데 이게 어떻게 해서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조금 억지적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용을 보면 아굴은 지혜자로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참으로 나는 사람이기보다는 우둔한 짐승이며 나에게는 사람의 총명이 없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분명하게 솔로몬이 될 수는 없습니다. 더 저쪽에 뭐 차라리 발음이나 이름을 본다면 이방인의 그런 잠언까지도 합해 있구나 이런 느낌을 갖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죠. 아굴의 잠언이 유명한 것은 육 절과 육 절에서 구, 칠 절에서 구 절까지의 그런 그 내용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아굴이 죽기 전에 두 가지 소원, 두 가지 간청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런 그 마음 가운데 두 가지 소원이 있다면 어떤 소원을 가지겠어요? 이 아굴의 그런 소원이 좀 특이, 특별했거든요. 첫 번째는 허위와 거짓말이 저에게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거짓된 삶을 살지 않겠습니다 하는 그런 소원을 가진 것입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 가진 그런 소원이 재밌는데, 저를 부자가 되기도 말게 하시고 또 가난하기도 말게 해주십시오. 그런 그 소원을 가졌던 거예요. 왜 그런 부자가 되는 걸 싫어했을까? 제가 부자가 돼서 혹시 주가 누구냐? 하나님이 어디 있냐? 이렇게 신앙을 부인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부족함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의뢰하는 그런 그 마음을 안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는 부자가 되기 싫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이걸 아예 죽기 전에 소원으로 가진 거예요.
그리고 또 가난해서 또 뭐 도둑질할 정도까지 자기가 이렇게 어려워지면 그것도 싫고, 하나님 저의 삶을 지켜주시되 하여튼 부자가 되게도 하지 말게 하시고 가난하게도 말게 해주십시오. 이것을 죽기 전에 가졌던 그런 소원으로 가졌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아굴의 그런 잠언 중에 유명한 그런 잠언이죠. 자, 오늘 본문에 보면 뭐 솔로몬의 잠언과는 좀 아주 색다른 그런 특이한 그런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귀한 일이 셋, 내가 정말 이해할 수 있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넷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이십일 절 보면 세상을 들, 뒤흔들 만한 일이 셋, 세상을 감당하지 못할 일이 넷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이십사 절에 보면 땅에서 아주 작으면서도 가장 지혜로운 것이 넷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구 절 늠름하게 걸어다니는 것이 셋, 위풍당당하게 걸어다니는 것이 넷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거 혼자 읽으면 그냥 뭐 쓱 지나가게 됩니다. 무슨 말이야 하면서 이렇게 그냥 지나가지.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게 아굴의 잠언 그러면 그냥 이방인의 잠언이다 이렇게 보는 게 굉장히 이렇게 좀 마음이 편안해요. 문맥상으로 볼 때 자연스럽다는 거죠. 자, 그냥 보죠 한번. 십팔 절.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 아, 뭐가 있습니까? 독수리가 하늘을 날아다니는 자취. 아, 당연히 모르죠. 뱀이 바다 위로 지나간 자취. 당연히 모르고요. 바위 위로 지나간 자취. 또 바다 위로 배가 지나간 자취. 당연히 모르죠. 이건 모르죠. 이런 거. 아, 이런 거 정말 내가 이해할 수 없다. 그렇게 하는 거죠. 근데 아무 거기에 방점이 있지는 않죠. 정말 이야기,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이십 절입니다. 간음한 여자, 여자의 자취도 그러하니 먹고도 안 먹었다고 입을 씻듯이 나는 아무런 악행도 한 일이 없다 한다. 그러니까 세상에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죄인들이 죄를 짓고 그냥 뭐 잘못 없다, 악행을 한 일이 없다 그렇게 부인한, 부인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사실은 지금 우리가 네 가지를 한번 살펴봤는데 그 중에 두 가지는 부정적인 거, 두 가지는 긍정적인 겁니다. 근데 두 가지의 부정적인 게 모두 사람에 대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사람에 대한 그런 이해를 더 정확히 해야 됩니다. 사람은 죄인이다. 어떤 죄인이요? 전적으로 타락된 죄인이다. 이걸 뭐 명확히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거 놓치면 항상 우쭐하고 교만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도 나는 악행이 없다. 그렇게 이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우리의 그런 죄성을 보는 겁니다. 그렇지만 더 강력하게 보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성이 아니라 그 중에 우리의 죄성을 씻어낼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 이해할 수 없는 일, 사람이 죄를 짓고 악행이 없다는 일, 이게 이제 제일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도 그런 모습이 있고 우리의 그런 사회가 그러합니다. 늘 이 죄성에 대한 그런 생각을 늘 깨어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가는 그런 사람이 되죠. 이십일 절, 세상을 뒤흔들 만한 일 뭐가 있을까요? 막 세상을 막 뒤흔들어요. 뭐 사고가 나고 또 마이애미에서 아파트가 무너지고 이건 뭐 이해할 수 없죠. 아, 뭐 이런 일이 일어나나 자꾸 마음을 불편하게 하죠. 이십이 절, 이 잠언에서 보면 이십이 절에서 곧 종이 임금이 되는 것 안 되죠. 어리석은 자가 배불리 먹는 것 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돌아가나 안 된다는 거예요. 꺼림을 받는 여자가 시집가는 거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뭐 이상한 그런 일이라는 거예요. 여종이 그 안주인의 자리에 이어받는 거 이거 안 된다는 거죠. 세상은 죄가 한번 들어오면요, 세상 가운데 왜곡이라 그죠. 왜곡. 사회악 그렇게 보통 이야기하는데 사회과학에서 구조적인 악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한 일이 계속 나온다는 거예요. 한번 죄가 들어오면 그 사회 속에 들어오면 사회에서는 구조악을 만들어서 이게 뭐 누가 봐도 이해하지 못할 정말 세상에 깜짝 놀란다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이 두 가지가 부정적인 거고요. 이십사 절부터는 조금 더 긍정적인 것인데 긍정적인 것에서 사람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신기하죠? 땅에서 아주 작으면서도 가장 지혜로운 것이 넷이 있으니, 보통 이제 사람의 그런 지혜가 나오면 좋은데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뭐가 지혜롭습니까? 개미, 곧 힘이 없는 종류이지만 먹을 것을 여름에 예비하는 개미. 개미는 예비하는 그런 삶을 산다는 거예요. 사람보다도 철저히 예비하는 그런 삶을 산다는 거예요. 사람이 예비하지 못하는 거, 이것처럼 이 어리석은 게 없는데 이걸 못한다는 거죠. 개미가 지혜롭고 또 뭐예요? 오소리, 메뚜기, 임금이 없는데 떼를 지어 함께 날아다니는 그 메뚜기가 지혜롭다는 거예요. 임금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하죠. 공동체를 잘 이룬다는 거죠. 최근에 메뚜기 떼가 계속 떼를 지어서 이렇게 움직이는 게 가끔 이제 뉴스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 사람의 손에 잡힐 것 같은데도 왕궁을 드나드는 도마뱀. 이 동물이 지혜롭다는 거예요. 동물이 왜 지혜롭습니까? 동물 자체는 지혜롭지 않, 않습니다. 동물보다는 훨씬 사람이 지혜롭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만물을 지으면서도 그 만물의 여러 그런 그 만물 가운데 예수님의 지혜를 의미하는 그런 지혜를 이 동물과 만물들 가운데 그렇게 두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그런 지혜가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더 꽃피도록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되죠. 죄성을 없애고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를 가져와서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 더 지혜를 풍성케 만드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지요.
이십구 절 늠름하게 걸어다니는 것이 셋, 위풍당당하게 걸어다니는 것이 넷이 있다. 뭐가 있어요? 사자, 사냥개, 수염소, 또 아무도 맞설 수 없는 그런 임금. 이런 게 이제 위풍당당하게 걸어다닌다는 거예요. 이 잠언은 사실 이게 감정을 가지고 이제 읽어야 되잖아요. 이 감성의 터치거든요. 왜냐면 이 시가서니까 이제 다 노래와 이제 시와 같은 그런 그 내용인데, 이런 걸 볼 때 늠름하게 걸어다니는 것이 셋이 있다. 위풍당당하게 걸어다니는 것이 넷이 있다. 이러면 우리의 그런 감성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우리를 향해서 늠름하게 걸어다니는 것을 원하신다. 그걸 이제 우리가 마음속에 잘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위풍당당하게 걸어다니는 것을 원하신다. 그걸 이게 딱 우리가 마음속에 받아야 되죠. 그런데 사람 가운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만큼 위풍당당하게 걸어다니는 게, 걸어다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거죠. 사자를 봐라. 사자가 얼마나 위풍당당하게 걸어가냐. 자, 너와 사자 중에 누가 더 위대하냐? 아, 사람이 더 위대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사자보다는 더 위풍당당하게 걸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 우리의 그런 삶은 그러지 못하죠. 왜요? 이 죄성이 있으니까 뭔가 이렇게 나 떳떳해 이렇게 말해도 그런 사람이 많거든요. 나 떳떳하다고 말하는 사람이. 근데 그거 자기 혼자 떳떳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정하는 떳떳함이 아닙니다. 그래서 위풍당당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의 은혜 가운데서 씻김을 받고, 하나님, 내가 정말 당당합니다. 주님 앞에서. 주님이 나를 직접 씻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그런, 그런 기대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그런 발걸음이 늠름하고 위풍당당한 걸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사냥개, 뭐 사냥개가 뭐 지금 사냥하려고 그러는데 겁이 납니까? 아니죠. 사냥감을 향해서 딱 표정을 짓고서 뛰어갈 그런 준비를 하는 거죠. 그런 모습을 우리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이 보기를 원하신다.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발걸음을 뛸 때 사자와 사냥개와 수염소와 또 아무도 앞, 맞설 수 없는 그런 임금처럼 당당하게 걸어가고 또 늠름한 그런 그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삶을 살겠다 이렇게 다짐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또 기도 제목을 붙잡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을 볼 때 우리가 더 영적인 그런 관점을 잘 가져야 됩니다. 갑자기 뭐 지혜롭다 그러고 늠름하다 그러고 위풍당당하다 그러고 그리고 막 여러 가지 그런 짐승들을 이야기하면 이게 뭐지? 이런 마음이 듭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도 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자마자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늠름한 걸 원하시는구나, 위풍당당하게 가기를 원하시는구나, 이런 건 마음이 들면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재미있죠. 개미를 알려주면서도 너는 개미보다 더 지혜로워, 그렇게 살아야지. 그랬을 때 아멘. 우리 성령의 지혜 가운데 개미보다는 더 지혜로운 그런 삶을 살겠습니다. 우리가 오소리만 못하겠어요. 우리가 죄를 씻어내고 늘 성령의 지혜 가운데 오소리보다 더 강력한 지혜로운 그런 삶을 잘 살아가야겠죠. 그래서 말씀을 보면서도 우리의 죄성을 씻어내고 주의 은혜를 받아서 늘 영적인 관점을 가지고 나에 대한 그런 축복의 그런 그 말씀들을 잘 붙잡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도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따바찐가 목장에 이상진 목자님, 강루시아 목녀님, 또 목원들과 강강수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목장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참 묘한 그런 그 마음이 들지요. 믿음의 용사와 같이 강력한 그런 느낌도 나고 그리고 패잔병과 같은 그런 그 모습도 동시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기도하면서 목장의 그런 모습이 더 주의 은혜 가운데 든든히 서도록 그렇게 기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아침에는 큐티하고 저녁에는 감사 나눔하고 이것을 잘 감당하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잘하면 우리가 흩어져 있든 어디에 있든 서로 신뢰하고 서로 공동체를 이루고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또 세워주는 그런 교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그런 삶이 평소의 삶 가운데 아침에는 큐티하고 저녁에는 감사 나눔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그런 삶을 늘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볼 때마다 늠름한 모습, 당당한 그런 그 모습을 기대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그런 그 모습은 죄악이 있고 죄성도 있고 우리의 그런 사회는 구조악으로 그렇게 더 흉직한 그런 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죄악을 씻어주시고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모습 가운데 지혜로우며 당당하며 늠름한 복된 그런 모습을 잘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은혜 가운데 월요일을 시작하였는데 하나님, 주일의 은혜 가운데서 또 한 주간의 삶을 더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복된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목장을 허락하신 것 감사합니다. 금요일 날만 목장 모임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평소의 삶 가운데 믿음의 공동체를 잘 이루고 서로 마음을 교통하고 서로 축복하고 격려하고 서로 세워주는 그런 가운데 목장을 아름답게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따바친가 목장의 이상진 목자님, 강루시아 목녀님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헌신하는 그 모든 그런 그 마음 가운데 주님께서 지혜롭게 하시고 은혜롭게 하시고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목원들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분가하려고 하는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든든한 그 목자로 잘 또 세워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목원들 가운데 또 새롭게 목자가 되며 목녀가 되며 새롭게 세워지는 그 목원이 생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강강 선교사님 축복하여 주시고 그 마음의 열정을 가지고 인생을 다 하나님께 드리며 사역하는데 늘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의 그런 축복과 은혜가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늘 아침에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큐티하며 주님, 주님의 그런 그 은혜를 붙잡고 모든 그런 삶을 사는 그런 가운데 저녁에는 감사가 풍성하, 풍성해지고 그 감사를 나누면서 서로 격려하며 아름다운 공채를 잘 이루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바꿔주시고 하나님 지혜롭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그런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소원들을 잘 붙잡게 해주시고 아침에는 큐티, 저녁에는 감사 나눔하면서 우리의 그런 삶이 더 굳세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더 넘쳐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